안녕하세요. 리스텐입니다. 오늘은 오디움에 도착하게 되면 진행할 수 있는 앵글러 컴퍼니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앵글러 컴퍼니는 이전에 진행하던 하이마운틴에 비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경험치와 토레르다가 1.5배로 증가하다 보니 안 할 수야 없겠죠? 그래서 이 앵글러 컴퍼니 어떻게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왼쪽에 전구를 클릭하게 되면 앵글러 컴퍼니 선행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고, 퀘스트를 받고 나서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NPC 세라자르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앵글러 컴퍼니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토리 퀘스트는 세냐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기본 스킬로는 텔레포트와 전이 마법을 사용할 수 있고, 하이마운틴과 동일하게 클릭 후 원하는 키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텔레포트는 점프키와 같은 키로 세팅 시 점프를 사용할 수 없으니 다른 키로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제어장치를 활성화하기 위해 에너지를 채워줍시다. 필요 에너지는 넉넉히 700 이상 챙겨주세요. 이제 에너지를 어느 정도 모으셨으면 NPC 대화키를 통해 제어장치를 활성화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안드로이드가 이동하는 모습이 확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탭키를 눌러 발판의 색상을 변경해서 안드로이드가 끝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키도 커스텀이 가능하니 탭키가 불편하신 분들은 변경해주세요. 에너지천을 소비해서 한 구간을 스킵할 수 있으나 전체 구간이 아닌 한 구간만 스킵을 해주기 때문에 이 스킬을 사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탭 탭. 다음 단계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악명 높은 사다리 타기를 진행해줘야 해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맨 위에서 나오는 전류에서 맨 아래에 점등되어 있는 빨간 불에 전류가 도달하는 게 목적이에요. 몬스터를 잡고 전류를 발사할 수 있는 에너지를 모아주세요. 에너지를 모으셨다면 이제 전류를 발사해서 전류가 맨 아래에 도착할 수 있게 사다리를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이 사다리는 내가 원하는 방향에 서서 발사하는 게 아니라 세냐가 전류를 쏘는 방향으로 생기기 때문에 만들고 싶은 위치를 바라보고 전류를 쏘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오게 되면 중간 보스를 처치해야 합니다. 센츄리온이 공격을 시도하려고 하면 탭키에 있는 보호막을 활성화해서 막아줘야 해요. 이때 보호막의 색은 장판과 반대의 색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패턴 이후엔 포탑 이후로 변신해서 센츄리온을 공격할 수 있는데요. 두 번째에 있는 스킬로 포탑을 변신하고 방향키를 조절해 세 번째에 있는 스킬로 약점을 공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에너지를 모아서 제어장치를 활성화하는 단계네요. 이번 단계는 첫 번째 단계와는 다르게 어렵기 때문에 1000 에너지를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안드로이드는 투명해지는 안드로이드네요. 앵글러 컴퍼니호 단계에 해당하는 라운드인 2단계는 매주마다 패턴이 변경되는데요. 일정 시간 동안 투명해지는 패턴, 안드로이드 주변을 제외한 맵이 어두워지는 패턴, 안드로이드의 속도가 빨라지는 패턴, 총 3가지의 패턴이 주마다 다르게 나오니 주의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사다리 타기를 진행해주는 단계네요. 대신 이번에는 가운데 제한 시간이 표시되어 있어요. 이 제한 시간 내에 사다리를 완성시켜줘야 해요. 전류가 완성되고 제한 시간이 되면 방어 매트릭스가 이동하게 되고 맨 아래에 방어 매트릭스가 도착하게 되면 공격이 가능해져요. 이제 스토리 마지막 단계네요. 보스 몬스터를 잡는 단계인데 아기 모습의 트라이톤 본체가 아닌 초롱불을 공격해서 진행하는 단계예요. 트라이톤이 중간중간 사용하는 공격을 초롱불에 적중시키면 추가로 피해를 입힐 수 있어요.
초롱불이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으면 그로기 상태에 진입하고 잠시 동안 프리 딜이 가능한 상태가 돼요. 그로기가 풀리면 초롱불이 맵에서 사라지고 특수 패턴이 진행되는데 이때 예고된 범위 공격을 피해주면서 flying mob을 잡아 게이지를 1000 유지시켜주세요. 공격이 3번 발동되고 나면 가운데에 보호막이 형성되고 게이지를 사용해 보호막을 활성화해주면 파괴에 성공합니다.
많이 중요했다.
이렇게 앵글러 컴퍼니 스토리 퀘스트에 대해 알아봤어요. 알고 나니 생각보다 쉽죠? 다음 영상은 제 캐릭터로 앵글러 컴퍼니 일반 모드를 클리어하는 영상이니 어렵다면 추가로 참고해서 진행하면 더 수월하게 클리어가 가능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